자, 234 미하일, 크로아에 서식 중인 미하일입니다. 스우까지는 솔격을 했고 솔데미는 해보다가 멘탈이 나가서 try 예정이라고 합니다. 슬슬 루시드도 한번 파티격 가보고 싶은데 이지 루시드 도전했다가 멘탈 갈리고 회복 중입니다. 그 일환으로 부캐를 좀 만들어서 현자 타임을 없애고 싶습니다. 미하일의 현자 타임을 없애겠다. 그럴 수 있는 부캐? 미하일 렙업으로 현탐 지연시키고 있는데 이대로 가다가는 현자타임 오는 끝에 매접할 것 같아서 구원 요청합니다. 허허... 데미지 2 미하일 하다보니 상관없습니다. 극딜 2 미하일 하다보니 다 선녀 같습니다. util 3 무적기나 bind 둘 중 하나라도 있거나 없어도 비교적 튼튼했으면 합니다. 미하일 특. 기동력 5 요샌 그나마 낫지만 미하일 하다보니 한설였습니다. 사냥 6 미하일 하다보니 한설였습니다. 호강 3 듀블이라든지 아크라든지 등등 헬 직업만 아니면 됩니다. 템셋 3 3교불 직업 하다보니 매물 없어서 오랫동안 존버하는 경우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도장 6 아저씨라서 어려운 건 힘드네요. 블래스터 같은 것만 아니면 됩니다. 오케이. 자, 대충 보이긴 하네요. 추천 안 받았으면 하는 직업이 이렇게 많나요? 제외가 역대급으로 많은 것 같은데? 목적, 적당히 카루토리 하다가 장기적으로는 미하일에 의한 솔스뎀이 가능할 직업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미하일로 사냥하다가 암 걸릴 것 같으면 힐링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일단 목표는 제가 보기엔 이거예요. 미하일로 사냥하다가 본캐는 내가 미하일이야. 미하일로 정말 상위 보스를 가보고 싶어. 하지만 내 부캐만은 여러분들 학교에서 직장 나가서는 그렇게 이렇게 그 싹싹하게 굴다가도 집에 와서는 약간 여포가 될 수 있는, 집에 와서는 와 네가 뭔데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해우소 같은 직업, 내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직업, 그런 직업이 저는 그냥 생각나는 게 엠버긴 하거든요. 그냥 아예 다른 스타일이에요. 엠버가 미하일이랑 그냥 아예 다른 스타일이야. 밖에 나가서는 박밀, 방패 밀쳐내기 상남자인 내가 집에 와서는 아이돌? 약간 좀 컨셉마저도 완전 처반대 아니야. 둘 다 얘는 남캐 고정, 얘는 여캐 고정. 그리고 사실 사냥 스타일도 아예 달라요. 얘는 그냥 트리플 점프하면서 대충 그냥 로어만 쓰면은 대충 사냥이 돼요. 근데 미하일은 그런 사냥이 아니거든. 그잖아. 그런 이름의 라노벨은 없나요? <laughs> 완전 극과 극이기 때문에 엠버 제 생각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솔스데미가 좋냐고 물어보면 글쎄요. 카루토리는 그래 가능해. 근데 솔스데미가 얘가 부캐로서 괜찮을까? 좋을까? 글쎄. 좀 망설여지긴 하네요. 거기서는. 엠버는 일단은 후보에는 올려놓을게요. 좀 시원시원했으면 좋겠어. 미하일처럼 광역기 한번 딱 하고 힘들게 사냥하는 거 말고 그냥 시원시원하게 주력기 범위가 되게 컸으면 좋겠어. 그런 직업 뭐가 있지? 루미너스 같은 건 절대 안 되고, 킹델은 일단은 뭐 같은 전사니까 일단 치우고, 아 듀블은 이미 있대요. 패스파인더는 시원시원하긴 한데 걔도 기동성이 그렇게 빠른 직업이 아니어서 조금 그럴 수도 있어. 더블 점프가 걔는 정말 느려요.
시원시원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윈드브레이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윈브도 괜찮은데 윈브도 약간 설치기 사냥 비슷한 거기 때문에 걔도 약간 미하일이랑 스타일이 달라.
뚜벅초야 킹방이동의 맛을 봐라.
아, 미하일? 윈브. 은월도 괜찮아요. 은월도 미하일이랑은 사냥 방식이 아예 다르지. 은월은 또 스데미도 괜찮죠. 근데 윈브도 스데미 괜찮거든. 은월 윈브 일단 올려. 아, 은월 코강이 어렵다. 네, 은월은 코강 때문에 일단 뺄게요. 네, 윈브는 괜찮아. 윈브는 진짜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돈 쓴다는데 프리요? 뭐 자본은 미하일로 제외하면서 모으며 할 거라 템세팅도 천천히 할 겁니다. 좀 비싸다 싶으면 현질 좀 더 할 거고요. 좀 더 해서 안 될 텐데 프리는? <laughs> 프리가 사실 스데미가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딜이 안 나와. 그게 문제예요. 딜이 안 나오는 거 빼고는 프리는 뭐 스데미 수준에서 괜찮아요. 사냥만 되고 딜만 좀 나오면은. 프리는 코강도 쉽긴 하거든요. 기동성도 프리 정말 좋고 일단은 프리 넣어놓을까요? 괜찮은 직업이긴 하거든. 키네시스도 나쁘진 않아요. 키네시스 나쁘진 않은데 제외네요. <laughs> 카이저도 난 괜찮을 것 같은데? 템이 좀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코강도 뭐 적당하고 사냥도 괜찮고 기동성도 뭐 나쁘지 않고 한설인, 미하일의 한설인 기동성을 약간 카이저의 그 긴 텔포로 극복할 수도 있잖아요. 그치? 카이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엠버, 윈브, 프리, 카이저 요 정도에서 정하면 될 것 같거든요. 요 중에서는 밴이 없고 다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데 엠버는 일단 스데미가 좀 발목을 잡는다고 생각해서 일단은 빼놓고 윈브, 프리, 카이저 요 정도면은 좋을 것 같은데, 자, 아까도 말했다시피 미하일과 다른 컨셉이에요. 미하일과 다른 컨셉, 미하일과 다른 직업, 미하일, 소울 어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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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얄 가드, 어설트, 어설트, 약간 요런 느낌인데, 미하일은 일단 설치기라는 개념이 잘 없는 직업이긴 하거든요. 이분이 조건이 지금 무적기나 bind 둘 중 하나라도 있거나 없어도 비교적 튼튼했으면 좋겠다. 솔직히 뭐 얘네는 다 만족하거든요. 얘는 없어도 그래도 튼튼한 애고, 얘는 쿨 짧은 무적기 있고 얘도 있고 똑같거든요. 아니야, 다 튼튼해 여기서는. 버프 개수 보면 아, 버프 개수가 좀 다르네. 그래도 이거 팩, 아! 시그너스라서 팩 공유가 되는구나. 그러네, 시그너스가 유리하네. 그지 않아요? 그치. 시그너스가 일단은 더 유리하네. 펫을 옮길 수 있네. 캐시템 옮길 수 있고. 맞네 맞네. 네, 미하일도 시그너스 기사단이에요. 기사단은 맞아. 아니, 교환 돼? <laughs> 아니, 미하일 돼요. <laughs> 펫 공유 돼. 아, 미하일 너무 불쌍한데 이러면. 아, 님이 미하일인데 처음 알았어요? <laughs> 뭔 이스터에그야. 자, 일단은 윈브 프리가 좋을 것 같은데 사냥은 사실 프리 쪽이 더 좋긴 하거든요. 단 템셋은 윈브 쪽이 나아요. 왜냐면 프리는 좀 더 템을 갖춰줘야 돼. 딜도 약하고 이게 사냥 one kill cut도 높기 때문에 템을 좀 더 많이 줘야 될 가능성이 높아요. 조작 6. 조작은 사실 둘 다 비슷한데, 둘 다 쉬운데. <laughs> 아, 헷갈린다. 둘 다 괜찮은데. 아, 그래. 펫 장비 맞출 수도 있으니까 윈브로 합시다. 윈드브레이커 추천드립니다. 그래, 펫 장비를 공격력으로 작할 수도 있지. 네, 그럼 이득. 펫 공작을 하면은 또 이쪽이 유리해지니까요. 미하일도 펫 장비 안 돼 있다고? 미하일 펫 장비 나중에 하면은 두 배의 효율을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윈브랑 미하일이랑.
자, 엘리시움에서 메이플을 즐기고 있는 235 비쇼비 본캐인 무자본 메린입니다. 지금 핑크빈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부캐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비숍에게 핑하일체 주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고민이 시작된 거라 비숍이 아직 템셋이 끝난 게 아닌지라 아직은 비숍에게도 메소가 들어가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핑하일체를 줄만한 웬만하면 보조직업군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딜러 직업군 중에서도 진짜 무자본이어도 할만하다 싶으면 추천해주셔도 좋습니다. 보조직업군은 애초에 무자본이 할만한 직업군은 없어요. 거의. 잘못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분은? 사실 뭐 220 찍으면은 그 루시드 데리고 가는 게 비숍이긴 한데 글쎄? <laughs> 이게 완전 무자본이면은 사냥이 안 돼가지고 어느 정도 딜러 직업군을 하는 게 좋긴 해요. 비숍이 스펙 없이 가긴 하는데 나머지는 사실 스펙이 있어야 돼. <laughs> 아예 스펙 없으면 안 될 거예요. 루시드 한정 뭐 보조 캐슈? 뭐 진짜 뭐 메카닉? 약간 좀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목적에 맞춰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6000이네. 유니온이. 유니온 높네. 일단은 보조 직업군을 좋아하시고 데미지 2, 여로에서 6kill, 추추에서 7kill 사냥. 그거 템 좋았으면 235가 250 찍으셨겠네요. 극딜 4, 비숍처럼 없는 수준만 아니면 괜찮다. UT로 어느 정도는 있으면 좋겠다. 기동력 2, 미하일 예전 쓰레기 점프일 때 왜 기동력이 구데기인지 이해 못하면서 200까지 키웠습니다. 200 이후엔 느껴질 거예요. 네, 맵이 커지니까. 사냥 6, 좋을수록 좋다. 불독처럼 간편화해서 코강이 가능하면? 불독은 약식 코강이 안 되는 앤데? 불독은 코강이 약식이 아예 안 돼요. 얘는 다 나뉘어 있어가지고. 뭐지? 이분 좀 잘못 알고 계시는 게 너무 많은데요? 일단은 약식 코강이 되면은 좀 괜찮다 뭐 이런 뜻 같네요. Feral Haze Eruption이면은 그 딜루스 존나 많은데? 페파 약식은 되는데 Feral Haze Eruption이면은 그 이그나이트 딜량이 무시를 못해서 그러면은 딜루스가 <laughs> 템셋 2점, 조작 5점. 일단 좀 조건이 좀 어렵긴 하네요. 오케이, 봅시다. 일단 컨트롤도 쉬워야 되고 사냥도 좋아야 되고 코강도 약식이 가능하든가 쉽던가 one kill cut은 상관이 없다. 템셋 2점은 제가 보기에는 이거 점수도 내가 보기엔 잘못 설정했어. 그래요. 일단은 보조 직업군을 좀 하고 싶으시대요. 이분이 보조 직업군을 하고 싶으시다고 하는데 사실 메이플의 보조 직업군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자, 보조 직업군 프리, 은월. 은월은 사실상 이제는 그냥 서브 딜러라고 보는 게 맞아요. 얘가 딜량이 너무 잘 나와요. 뱀에 메카닉도 사실은 그냥 극딜러라고 보는 게 맞는데 그래도 supporting 능력이 좋으니까 그쵸. 뭐 대충 이렇게 팔라딘 같은 것도 넣을 순 있겠죠. 그리고 제로 나와야 되고 없어요. 그 다음에 이거 말고는 보조 직업이 아예 없어.
5, 6, 7 킬 나도 사냥 나도 상관없다고. 사냥은 좋으면 좋겠고 비숍보다 나은 극딜기에 one kill 것도 상관 안하면 아무리 봐도 장판 보조 킹가 풀이 아닌가.
아, 감사합니다. 근데 one kill cut 이 정도만 아니면 된다잖아요. 프리는 이거 이상이잖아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프리는 넘겨줄게요. 이 정도니까. 당나 비올도 보죠. 당나 비올도보다 메르가 나아. 그럴 거면. <laughs> 여기서 끝내면 될 것 같거든. 여기서 이제 보조 직업군은 끝이에요. 근데 보조 직업 말고도 딜러 직업군을 몇 개 좀 넣었으면 하거든요. 사냥 괜찮고 컨트롤이 좀 쉬운 직업? 그런 애들이 좋을 것 같은데. 컨트롤 쉬운 직업? 딜이 없어도 되고 극딜은 조금만 있으면 되고 util은 좋아야 되고. 아, 참 어렵다 이거는. 아무리 봐도 팔라딘이라고요? 어딜 보는 거예요 도대체? 뭐 어디 보는데 뭐 과로 보고 있어요? 뭘 보는 거야? 차라리 내가 보기에는 썬콜 같은 애들이 차라리 무난하게, 지금 왜냐면은 유니온을 어느 정도 키워놓으셨어요. 그래서 법지랑 크왁도 링크가 되기 때문에 크왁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비숍이 230이고 220 불독이면은 썬콜도 내가 보기엔 좋아하지 싶거든요. 근데 좀 질릴 수도 있겠다. 뭐 모법을 3마리째 키우면은 조금 질릴 수도 있긴 하겠네요. 취향에 맞는 거는 썬콜로 보이긴 하네요. 그치, 뭐 본캐를 자전 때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겠죠. 하지만 썬콜로 자전하기엔 좀 <laughs> 웬만하면 보조직업군. 보조직업군이 없거든 이제. 없어. 근데 아, 이게 있나? 이런 직업이 있나? 사냥 괜찮고 util 괜찮고, 사냥 괜찮고 util 괜찮은 게 뭐가 있죠? 은월. 그쵸, 뭐 은월 같은 애들이 괜찮긴 하죠. 프리가 그 오비탈 one kill이 나오면 모를까. one kill 컷을 이분이 신경을 안 쓴다니까. 왜냐면 그냥 버틸 수 있대. 차라리 이분이 보조직업을 좋아하시면은 프리 같은 게 그냥 골든 정답이 될 수도 있겠네요. 제로도 나쁘지 않고, 제로도 있겠지?
그럼 난가.
패스파인더도 나쁘지 않은데, 패스파인더도 나쁘지 않은데 프리 페파 요 정도가 좀 적당한 것 같아요. 프리 페파 썬콜? 네, 뭐 여러 개 추천을 해도 된다고 하셨으니까 여기서 추천을 할게요. 제로, 아 제로? 아, 제로가 코강이 안 돼. 아, 약식 코강이 안 되다 보니까 제로는 일단 빼고, 은월도 코강이 너무 힘들어요. 뺄게요. 팔라딘 메카닉? 메카닉도 코강 진짜 힘들어요. 빼고요. 아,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얘네 셋이 그냥 맞는 것 같아. 패스파인더는 사실 지금 시작하기에는 좀 억울한 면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분처럼 완전 무자본이라면은 one kill이 사실 힘들게 날 거거든요. 데미지 10% 까인 걸로 솔직히 패스파인더가 죽진 않는데, 약식 코강 할 거라면은 굳이 패스파인더를 할 필요는 없고, 그 정도로 코강이 좀 쉬운 게 중요하다. 그리고 뭐 레벨을 높이는 것도 싫다고 하시니까 패스파인더도 코어를 너무 많이 쓰거든요. 레벨이 좀 많이 높아야 돼. 그렇다면은 패스파인더보다는 얘네 둘이 낮을 수도 있거든요. 이분의 근성 정도면은 그래, 프리합시다. 플레임위자드 추천드립니다. 이분의 근성이라면은 여로 6kill, 추추 7kill 사냥을 했대요. 플레임위자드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CP탈 갑시다. CP탈. <laughs> 욕하러 오는 거 아니냐고? 아니, 괜찮다며. 이 정도만 아니면 된다며. 지금은 좀 낫겠지 뭐. 유니온 6000인데 그죠? <laughs> 좋은 추천, 프리 추천해주고.